만화 개인 심플 디펜스 해볼게요. 기본 배속. 어차피 자체 두 배속이라, 아, 어차피 방제 두 배속 달아놔서 굳이 랜덤 유닛 개인 심플 디펜스 리메이크 버전입니다. 이유디 버전이고요. 진동 일반, 진동 폭발 일반, 폭발. 뜨든 뜬 뜨 뜨르르르르르르르. 골리앗 꽤 괜찮네요. 폭발형인데 딜이 높네. 십? 한 마리씩 조합 가능. 방무, 진동 일반. 마린 개안네. 마린 업당 삼. 이유디 맵이기 때문에 비지엠은 켜놨는데 안 들리네. 어, 여기 있다. 보면은 스플래시 유닛 만들려면 여기 두고 여기 넣으면 되고요. 일반 영웅 유닛 만들면 여기 넣고 여기 넣으면 돼요. 조합법 나와있죠, 여기 다. 일단은 골리앗이 좋아 보이는데 판매 기능이 없기 때문에 어차피 일단은 골리앗 쪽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일단은 메카닉 쪽으로 좀, 이건 뭐야? 아, 강퇴? 일단 메카닉 쪽으로 한번. 와, 어, 그게 십인 게 진짜 미쳤는데? 십? 솔직히 심플 디펜스는 바이오닉이 제일 좋았는데 괜찮긴 해. 일반형이야. 캐리건인데 고스트인데 일반형. 괜찮은데? 고스트도 좀 괜찮다. 근데 뭐 일단 이걸로 했으니까 이걸로 해야지. 이거 벌처도 생각보다 좋아. 보면은 업글 개수 삼 플러스 사짜리 두 마리 합쳐서 사 플러스 육짜리가 나오는데 이득인가? 오 원까지 조합 비용 오 원, 오 미네랄 이득인가? 앞땡, 앞댐 일 높아지고 업글 개수 이 높아지는데 이게 이득인가? 잘 모르겠네. 음.
진동형은 그 소형 유닛을 잘 잡고 폭발형은 대형 유닛을 잘 잡으니까 나름 괜찮은 것 같은. 네? 일단은 골리앗은 주가 폭발형인데 업글 개수 제일 높아. 십이야, 십. 업 개수 십이 미쳤다. Vulture도, 아, Vulture 지금 형태가 좋은데? 이거, 아, Vulture 업글 개수가 이거의 두 배여서 두 배만 됐더라면, 팔 정도였더라면 아쉽다. 일단 이 업. 어, 원래 미네랄, 어, 원래 가스가 근데 이십 미네랄 아니야? 아니네. 십오 미네랄이네. 아, 업글 개수가 미쳤어. 업당 십씩 올라. 이게 말이 돼? 십업 하면은 백이야. 개센데? 판매는 없, 없거든요. 보면은 조합 선택. 판매는 없어가지고 판매가 없는 게 좀 그렇네. 이랬는데 메카닉 안 나오면 말짱 꽝이라. 근데 지금 보면 메카닉이 제일 많아. 이, 사, 육 골리앗 두 개 조합해야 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 마리, 셋, 둘, 둘. 메카닉이 제일 많이 나왔어. 어, 메카닉 잘 나오는데? Vulture는 조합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또 이게 또 공간이 좁다 보니까 나중 가면 또 조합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오나? 그럴 것 같기도 해. 공간이 좁다 보니까 조합을 하는 게 이득이긴 하지. 그 유닛이 왜 자꾸 아까부터 Defiler, Defiler 한 세 번 본 거, 세 번째 본 것 같은데. 뭐지? 얘네들은 여, 넣, 여 넣읍시다. 얘네들 얘 왜 이래? 아, 비벼졌구나. 만약에 Vulture가 합쳐져서 일반형이 됐다면은 쌉싸기일 텐데. 아쉽게도 그런 일은 없고요.
에스씨비 나오면은 vulture한테 먹잇감이죠. 개세죠? 어허, 골리앗이 안 나오네. 골리앗은 조합할 만해. 왜냐면은 이에 이 업그레이드에서 이짜리가 합쳐서 십이 되니까. 아, 물론 기관포에서 자동포에서 지옥불 미사일이 되지만 얘네들 업-, 방업이 생각보다 느려서 효율이 좋아. 일반형에서 좀 폭발형 되는 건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진동형 안 되는 게 어디야. 그래도 진동형 안 되는 게 어디요. vulture는 아직까지 합칠 필요는 없어 보인다. 아직까지. 나중 가서 합쳐야 하나? 얘네들이 싹 다 골리앗이었다면 일단은 mechanic 삼 업. 이게 업그레이드 개수가 애들이 나, 방업이 낮아서 이거 골리앗이 너무 좋은 게 업그레이드 개수가 십이야. 개 좋아. 애들이 솔직히 방업이 막 일, 삼, 육 막 이런 식으로 올랐으면은 노답이었는데 애들 방어력 오르는 거 보면 일씩 올라. 그것도 엄청 천천히. 골리앗 성능이 너무 좋아. 폭발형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좋아. 데미지가 남다르니까. 개잘 패. 게다가 골리앗이 지옥불 미사일로 표기가 돼 있는데 막상 미사일 쏘는 게 아니라 지상 공격 모션으로 쏴서 delay도 없어. 그냥 바로바로 쏴.
Upgrade complete.
이것 봐. 레이저로 쏴가지고 바로바로 죽임. 아, 모든 유닛들이 전부 다 그거네. 레이스 공격으로 나가네. 음. 그렇죠, 좋아요. 이거 bionic 갔으면 좆될 뻔했네. Bionic 갔으면은 인생 망할 뻔했네. 고스트 네 마리 말고 bionic 한 마리도 없네. 마린 단 한 번도 나온 적 없고요. 메카닉이 제일 잘 나왔다. 메카닉 가는 게 맞았다. 나, 나는 메카닉이 정답이었네. 메카닉이 정답이었고. 그렇지, 메카닉. 줄 좀. 줄 좀. 그렇지.
확실히 골리앗을 조합하는 게 맞아. 육, 육에 삼십, 삼십육 대 팔이야. 아무리 얘가 폭발형이라고 얘가 일반형이라고 하지만 이게 훨씬 낫다. 어. 공속도 똑같아. 공속도 똑같아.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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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공속도 똑같아. 합치는 게 맞다, 맞다, 골리앗. 마린 처음으로 떴고요. 들어가고. 근데 마린도 좋긴 해. 일반 마린 업글 개수가 삼이야. 근데 스팀팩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마린의 성능이 좌지우지 되는데 스팀팩 있겠지? 탱크 같은 거 나오면 뭐다? 골리앗한테 밥이죠. 하필 또 골리앗이 폭발형이야. 대형 유닛 기깔나게 잘 잡지. 이것 봐, 바로바로 터뜨려. 딜 개쌤. 이거 일 업 더 해야겠다. 아, 이 메카닉이 좋아. 이게 어, 골리앗이 업글 개수가 너무 높아. 드라군이 군대. 같은 폭발형인데. 얘는 앞에 데미지가 일 더 높고 뒤에 업글 개수도 일 더 높아. 오에 구고 얘는 육에 십. 물론 얘는 지옥불 미사일로 해놨으니까 당연히 반반씩 들어가도록 설계해놨겠죠? 그래도 얘가 더 좋은 것 같아. 아, 이게 얘네 둘이 시너지가 좋은 게 소형 유닛을 너무 잘 잡고 대형 유닛을 너무 잘 잡아. 시너지가 미쳤어. 그리고 메카닉이 제일 잘 뜨네. 왜냐면 저그도 히드라 저글링 두 개, bionic도 marine ghost 두 개, 메카닉도 고스트 골, 아, 메카닉도 vulture 골리앗 두 개, 토스도 dark dragoon 두 개인데 뜨는 게 메카닉이 제일 잘, 전부 다 둘둘둘둘 둘씩 있는데 메카닉만 유일하게 제일 많이 뜬다. 미쳤다. 오, 사업, 사십육, 십, 십, 십구 미쳤다. 하템 또 vulture가 기깔나게 잘 잡지. 방어력 이제 삼, 이제야. 보통 다른 맵들 같으면 벌써 방어력 한 칠? 이거 판매 기능 있으면 대박나긴 하겠다, 나. 이거 다 팔 수 있잖아, 안 쓰는 거. 하나당 뭐 한 삼 원씩 혹은 오 원씩 혹은 일 원에서 오 원 사이로 랜덤한 가격에 판매. 그렇지. 어, 어디 가세요?
골리앗이 너무 좋은데? 드라군도 좋은 것 같긴 해. 왜냐면 제라툴이 일반형인데 업그레이드가 높아서 오짜리라 얘랑 얘랑 같이 쓰면서 플러스 아칸까지 있어. 얘는 방무아칸 한 마리밖에 못 만들죠 대신. 근데 한 마리라만 있어도 대박이지. 어차피 방어무시라 얘네들은 방어력이 올, 얼마, 얼만큼씩 올라도 상관없으니까. 얘네들은 방어무시가 아니에요. 폭발형. 탱크를 하나쯤은 만들어둬도 될 것 같긴 한데 굳이? 굳이? 어차피 한 마리밖에 못 만들긴 하는데 지금도 뭐 충분히 잘 잡아서 슬슬 자리가 없죠. 그렇지. 이게 보면은 유닛이 막 다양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나왔던 거 나오고 나왔던 거 나오고 이래가지고 완벽하다. 보면은 질럿도 여러 번 나왔고 디파일 여러 번 나왔고 에스씨비도 여러 번 나온 거 갈로 기억하는데, 확실한 건 공중은 한 공중 나올 수도 있겠다. 이유디 맵이라서 여기 보면 아, 표식이 안 게 있긴 한데 이유디 맵이라서 나올 수도? 야, 헌터킬러 진짜 쓰레기다. 진동형인데 업글계수도 낮아. 공속이 좀 더 빠를라나? 아니 일반형 고스트랑 보다 안 좋네 업글계수가. 너무한데? 진동형인데? 오업까지 달려줘도 될 듯. 지금 mechanic one tool인데도 너무 잘 잡죠? 이것 봐, vulture 개쎄. 톡 치면 죽어. 이거 vulture 안 합치는 게 낫다. vulture도 업글이 개수가 높아 기본적으로. 같은 진동형인데 vulture 일반 조합 안 한 영웅도 아닌 기본 vulture가 삼 플러스 사인데 얘는 조합 한 개 삼 플러스 오야. 일밖에 차이 안 나. 개쌉손해. 폭발형 폭발형 합쳤는데 진동형 되는 것도 레전드긴 하다. 히드라 취급이 너무 안 좋네 이제 보니까. 아 근데 대신 저글링이 영웅이 방문해. 의미 있나요? 어, 그래서 일인데. 아 럴커도 있구나. 럴커 어 삼 플러스 삼 개한네. 근데 얘는 진동형으로 합쳐서 쓰는 것보다 그냥 일반 폭발형이랑 얘랑 이렇게 쓰는 게 나을 듯.
아칸도 뭐다? 와, 업그레이드 개수 오업했는데 데미지가 오십육이야. 미친. 벌처도 이십이야 벌써? 겁나 세. 이미 메카닉이 좀 사기인 듯? 메카닉 다음으로 좋아 보이는 게 토스랑 바이오닉인 듯? 일단 바이오닉은 전부 다 영웅 만들면 일반형이야. 마린 영웅도 일반형, 고스트 영웅도 일반형. 바벳은 뭐 진동형 그대로인 거고. 토스랑 바이오닉이랑 비슷비슷한 것 같고, 얘가 압도적으로 제일 좋은 것 같고 성능이. 얘네들은 비슷비슷한데? 얘는 하, 답이 없네. 진동인데 업그레이드가 오라고? 일반형인데 업그레이드 오. 그래도 못해도 한 팔 정도는 해줘야 하지 않나. 진동형이니까. 팔 너무 센가? 너무 센 것 같지도 않고. 폭발형이 십이고 일반형이 오인데 한 육, 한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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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정도? 육 정도? 앞 댐을 사로 만들고 뒤에 데미지 업그레이드 업당 육씩 오르는 걸로 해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면은 이 상태로 내비두고 일반형 공격으로 바뀐다든지, 폭발형 두 개 합쳐서 일반형으로 얘랑 비슷하게 똑같이 사, 오 맞춰서. 왜냐면 애들 보면은 공속이랑 공격 이펙트랑 다 똑같아가지고 이게 데미지 차이만 있고 나머지 의미가 있나. 바로 어 뭐야 full up했네? 어? 돈 날렸다. 아, 돈 날렸다. 에헤이, 업그레이드 다 했는데. 아, 오업이 끝이네요. 지금 업그레이드가 다 했네. 이러면은 가줄만한 게 토스, 바이오닉. 못 들어가냐? 아이, 칸이 안 돼? 올려야죠. 아니면은 방어무시 악한 한 마리 가주는 것도 괜찮죠. 어차피 방어무시라 중간에 세워두면은 쓸모가 막, 아, 근데 지금 보면 딱히 유닛 사이즈도 않아서 의미가 있나. 스프리 그냥 일반형 다, 이거 제라툴 가는 것도 괜찮은데, 일반형 아니 마린? 고스트? 영고스트 가는 것도 괜찮아요. 제라툴보단 그래도 고스트가 낫네. 제라툴보단 고스트가 그래도 사거리 더 길 거 아니야. 그래도 못해도. 네, 하나 둘 셋. 바이오닉 갑시다.
Upgrade upgrade not enough minerals.
십. 일업 더하면 십오, 십구.
아, 이러면 너무 쓸만해지죠. 십구 딜 되면은. 이러면 뭐 날라댕기죠. 이거 왜, 왜 못 들어가냐. 나오는 건 되는데 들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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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한 자리를 나와줘야 하나. 비키주자. 이러면은 이제 사용 가능한 게 bionic이랑 mechanic 두 개 돼서 개꿀이죠. 근데 이거 오업이 끝인 거 보니까 좀 여유가 되는 듯? 이것저것 업그레이드 다 하라는 것 같기도 하고. 나이스. 골리앗 일반은 쓰레기다. 십이야. 풀업이. 안 하는 것만 못하네. 잘 잡네. 와, 오십육, 이게 압도적인데 딜이 너무 좋아. 아무리 반반씩 들어간다고 해도 이게 오십육씩 반반씩 들어간다 해도 몇씩 들어가는 거지? 아, 뭐야, 깼어? 뭐야, 끝.